한우 채끝 등심으로 만드는 100가지 요리 도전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국내에서 가장 인기 좋은 위스키 발베니와 페어링하기 좋은 아뮤즈부쉬 3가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만들어 볼 아뮤즈부쉬는 채끝 등심을 얇게 펼쳐 속을 채워 말아서 만드는 프로볼로네 채끝 로톨로입니다. 자, 준비한 랩을 사용해 꼼꼼하게 말아주고 냉장고에서 30분 정도 숙성합니다. 꼬지를 끼워 풀리지 않게 구워주면 완성입니다. 자, 두 번째 아뮤즈부쉬는 채끝 타타키가 올라가는 발사믹 어니언 브루스케타입니다. 얇게 썬 양파를 달궈진 팬에 버터를 넣고 볶다가 발사믹을 넣고 caramelizing 반응이 나올 때까지 볶아줍니다. 자, 다음은 채끝 등심을 미디움 레어로 구워줍니다. 바삭하게 구워낸 바게트 그 위에 발사믹과 버터를 넣어 볶아낸 양파, 선홍빛으로 잘 익은 채끝 등심을 올리고 마무리로 hollandaise 소스를 올려줍니다. 세 번째 만들어볼 아뮤즈부쉬는 향긋하고 아삭한 엔다이브 위에 트러플 오일로 버무린 채끝 육회가 올라가는 트러플 한우 채끝 육회입니다. 손질한 엔다이브 위에 양념한 트러플 육회를 올려주고 금가루로 마무리를 합니다. 완성된 채끝 등심 아뮤즈부쉬 3종과 발베니 18년, 14년, 12년을 페어링 해봅니다. 처음으로는 발베니 doublewood 12년과 채끝 타타키 브루스케타를 페어링 해봅니다. 다음은 럼 cask finish로 특유의 과일 풍미가 있는 발베니 14년과 트러플 채끝 육회를 페어링 해봅니다. 육회의 감칠맛과 위스키의 풍미가 어우러집니다. 마지막으로는 스페인산 페드로 히메네즈 sherry cask에서 마무리 숙성으로 복합적인 풍미를 자랑하는 발베니 18년을 프로볼로네 채끝 로톨로와 페어링 해봅니다.